반갑습니다. 장비병 환자 여러분, 장비병 환자 장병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기 보이시는 이 튜브 라이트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저는 이 튜브 라이트를 굉장히 많이 써요. 왜냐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너무 좋은 조명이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영상 감독님이랑 같이 일할 때 이렇게 튜브 라이트를 가져가서 컨텐츠 촬영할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일반 형광등처럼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 일상생활 같은 느낌의 영상을 촬영할 때 형광등 달려있는 걸 찍으면 플리커 생기고, 그 다음에 색도 이제 색 재현력이라고 이제 씨알아이도 뭐 그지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촬영에 적합하지가 않죠. 그럴 때 이런 튜브라이트들을 어, 천장으로 어, 배치를 해가지고 새로 끼워가지고 영상을 직접 촬영합니다. 실제로 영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촬영을 해요. 드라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튜브라이트들은 굉장히 비싸요, 생각보다. 지금 현재 뭐 날라이트, 어퓨처, 고독스, 뭐 여러 가지 갖가지의 이런 조명 회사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튜브라이트들을 전부 다 출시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뭐 고가 라인이라고 하는 뭐 아스테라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뭐 엄청 비싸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 들고 온 이 제품, 바로 십팔만 원대, 가격이 거의 묻힌 수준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룩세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와이튜브 피 백이십 에스입니다. 야, 이게 깜짝 놀랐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와 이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튜브 라이트가 나왔다는 그 자체가 브랜드에 따라 상관없이 어느 정도의 기본 성능은 다 똑같거든요. 기본 기능에 충실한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저는 정말 반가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룩세오의 피 백이십 이 와이튜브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앞서서 먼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길이가 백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백십삼 센티미터에 실제로 이 발광하는 부분은 약 구십칠 센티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량은 삼삼십 와트 정도 되고, 여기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전원부 on off를 할 수 있는 전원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뒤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충전 단자, 충전 단자가 있고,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도 있어요. 이제 이렇게 구멍들이 있는데 이 구멍들은 와이어를 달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와이어. 이런 식으로 와이어를 달 수 있게끔 해놨어요. 제가 이 와이어를 왜 달아놨냐면은 이런 거를 바로 이렇게 옆에 있는 스탠드에다가 이렇게 달 수 있게끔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로 달아서 쓸 수 있게끔, 따로 뭐 그렇게 막 클램프를 써가지고 거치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걸 수 있게끔 해놓으려고 미리 해놨고, 요것도 구성품으로 따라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컨트롤러입니다. 이 부분 어, 뭐 되게 많아요, 버튼들이. 보통 이런 튜브라이트들이 이런 버튼부를 전부 다 없애고 무조건 뭐 어플로 뭐 제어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얘는 이렇게 컨트롤러가 다 있다.
그래서 각종 뭐 원하는 버튼들이 다 있습니다. 뭐 씨씨티도 있고 이런 건 있는데 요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뭐 외관은 전부 다 거의 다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고, 뭐 뒤에는 이런 식으로 뭐 글자가 뭐 중국 글자가 쭉 써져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회사 겁니다. 저는 이 룩세오의 이 피 백이십이 좀 가성비가 더 좋다고 느낀 게 바로 구성품에 있습니다. 자, 구성품을, 어, 간단하게는 제가 이제 사진 딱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거기 보시면은 바로 요런 걸 줍니다. 요런 게 뭐냐면은, 어, 사실 명칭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조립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내 마음대로 이거를 움직일 수 있게끔 해가지고 뭐 이렇게 부감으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옆으로도 그냥 세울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렇게 딱 끼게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스탠드나 이런 곳에 연결해 가지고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단일로 사게 되면은 요런 가방을 주거든요. 그래서 요 가방 안에 한 개 사면은 이 가방을 줄 겁니다. 이렇게 가방 안에다가 들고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룩세오를 총판해서 직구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락차이나라는 곳에서 오늘 저한테 협찬을 주셨는데, 락차이나에서 투 키트와 포 키트를 이렇게 같이 팝니다. 물론 단일로도 팔고요. 자, 투 키트 구입 시에는 이렇게 플로어 스탠드라는 것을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삼각대처럼 펼쳐가지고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 T자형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어, 원하는 대로 세울 수 있는, 어, 그런 이렇게 플로어 스탠드도 제, 자체 제작을 해서 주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원래 따로 판매도 하는데 이제 이걸 투 키트를 사면은 요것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튼튼하고 다 쇳덩어리로 잘 만들어졌어요. 자석으로 돼, 생겨가지고 자석이 붙을 수 있는 철판에 탁 붙일 수 있는, 어, 그런 자석 클램프도 같이 준다고 합니다. 투 키트 구매 시. 자, 포 키트를 구매하면은 이 가방을 줍니다. 요렇게 네 개를 다 들고 다닐 수 있는 이 가방을 주는데, 야, 저는 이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 위에 있는 날라이트 거 가방을 쓰고 있는데 지금 다 뜯어졌어요. 너무 내구성이 약해가지고 그냥 막 다 찢어지고 지퍼도 안 잠기고 안에 이런 충전기라든지 이런 걸 넣는 그런 공간도 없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딱 열게 되면은 구성품들을 넣을 수 있는 지퍼백이 총 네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본품을 담을 수 있는 요, 이 파우치까지 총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쿠션감도 좋고 잘 만들어졌어요. 이거 개별 하나하나도 다 쿠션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이거 거의 뭐, 와, 이것만 해도 꽤나 비쌀 것 같은데 이것도 직접 뭐 그 룩세오 측과 막 긴밀히 협약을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방 안에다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구성품들을 다 놓고 다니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가방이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들어지고 이 가방을 같이 주는 이 포키트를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런 튜브 라이트는 하나로는 부족해요. 무조건 하나로는 부족하고 최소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써야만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거든요. 두 개 혹은 네 개 정도로 한 번에 구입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구매한다면 포키트로 가방을, 어, 증정받는 게 좋겠죠. 가방 없으면 불편해 죽어요, 진짜.
음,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아, 삼십 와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 와트를 가지고 있고, 지금은 제가 dimmer를, 어, 십구 퍼센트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를 백 퍼센트로 돌려버리면은 진짜 이거 저 얼굴 다 날라가버려요. 완전히 다 날라가버려요. 이게 지금 이 정도의 광량을 가지고 있어요. 색온도는 이천 케이부터 만 케이까지 가능합니다. 보통 이천칠백에서 육천오백이 아니라 이천에서 만 케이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어, 어마어마하죠. 지금 저는 이제 어플로 바로 컨트롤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컨트롤러가 있지만은 이거 뒤에 다 세팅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플로 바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이천 케이, 이천 케이부터 만 케이까지 한 번에 쭉, 쭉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dimmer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지금 와, 다 나르죠. 그리고 이 룩세오는 뭐 당연하겠지만 이 알지비 컬러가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알지비 탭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을 채도부터 뭐 광량 그리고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한 번에 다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돌려볼게요. 이렇게 아주 휘황찬란하군요. 그 밖에도, 어, 디엠엑스라는 기능도 있고요. 뭐 에프엑스 모드라고 있죠. 이제 보통 이펙트 모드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펙트도 한 번씩 살펴보게 되면은 이거는 짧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광란의 파티 모드입니다. <laughs> 광란의 파티 모드, 뭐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각각의 동시에 되는 게 아니라 각각 다 달라요. 파파라치 누가 찍는 거 있잖아요. 이제 내가 막 연예인들 뭐 앞에 나와가지고, 어, 연예인들 앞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우왕탕탕 치는 거, 이렇게 천둥번개 치는 겁니다. 지금 밖에 비 오고 있는데 천둥번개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차 안에서 이렇게 조명하면 이제 경찰이 지나다니는 그런 무드를 만들 수 있죠. 열다섯 가지의 에프엑스, 이펙트 모드들이 있습니다. 뭐 쓰실 분들은 유용하시겠지만 이거 짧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그 밖에도 뭐 에프엑스 모드 말고 뭐 그 밖에도 뭐 젤 모드, 그 다음에 엑스와이 모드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이 정도 가격에 정말, 정말 다른 많은 기능들과 이제 영상 감독님들이 실질적으로 정말 필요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나 디엠엑스 같은 경우는 되게 고가애들만 들어가는 그런 기능인데 이제 디엠엑스까지 있으니까 이제 뮤비 감독님들이 많이 그런 걸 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빼먹었는데 배터리는 약 오천이백 밀리암페어로 어 제가 사용해본 결과 백 퍼센트에서 약 두 시간 반 정도는 거뜬히 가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타임도 다른 그런 튜브라이트들에 비해서 굉장히 많다는 점도 이 룩세오 피백이십 에스의 Y튜브의 엄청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룩세오 피백이십 와이튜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가격에 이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정도의 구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이거는 거의 넘볼 수가 없어요.
과연 이 원가를 다 채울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마저 들 정도의 묻힌 퀄리티를 보여주는 그런 조명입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너무 좋거든요. 또 자주 쓰면 쓸수록 이게 좀 망가질 확률도 있는데, 아무래도 특히나 이렇게, 어, 튜브 라이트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어딘가 세워놓거나 기대놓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많이 떨어뜨렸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스들이 이렇게 많이 났죠. 기스가 떨어뜨려 가지고 뭐 그런데 고장은 안 났지만 어쨌든 파손의 위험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락차이나에서 구매하시면은 이게 해외 직구이지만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나더라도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이게 락차이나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이 룩세오와 협약을 해서 들고 온 조명이기 때문에 아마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물론, 어, 락차이나에서 판매하는 다른 조명들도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이 룩세오라는 브랜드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런 조명들을 제작한 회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알지비 라이트들을 주로 많이 만드는 회사라 가지고 뭐 이런 튜브 라이트 빼고도 이렇게 요, 요런 라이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라이트도 이건 들고 이제, 어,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경광봉처럼 생겨가지고 이거를 고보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예전에 이제 조명 감독님이 이걸 많이 쓰셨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품 촬영 요렇게 할 때 제 머리 위로 이런 거 조-, 이런 식으로 이런 거 할 때 쓰는, 어, 굉장히 이런 것도 활용도가 되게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것도 뭐 있습니다. 뭐 룩세오에서는 여러 갖가지의 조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방수되는 이런 거, 이런, 이런 것도 실제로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붙거든요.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심지어 방수까지 되는 뭐 그런 조명들도 이렇게 꾹 누르면 작동을 하고, 어, 이런 조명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오늘 이렇게, 어, 룩세오 와이튜브 피 백이십 에스, 어, 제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장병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